어, 알파카, 알파카 먹이도 있어.
만져도 돼, 민이야. 안아줘봐. 어, 왜 이렇게 징징하네.
개 같다.
간식!
아, 끊어버렸어. 응? 졸려?
오빠 가방은?
오빠가 메고 가지 뭐. 저거 테라피 이거 해보고 싶다.
해.
너무 비싸 근데. 화이팅 화이팅.
자, 영차. 만져도, 만져도 안 무서워한대.
만두? 밍, 마, 만져도 안 도망가네. 토끼도 잘 가만히 있는데.
얘는 아무 도망가잖아.
적극적으로 만져봐야지 이렇게. <laughs>
이거 완전 토끼 밭이다, 토끼 밭이야.
그러게.
토끼 먹이라도 사가지고 하면은.
그래, 토끼 먹이 저기 사올까?
지금 몇 초?
저기 이천 원 있어.
나오자.
그래. 뭐, 뭐 죄수복 하는.
<laughs> 무서워기라니.
아니 영화 막 집단 생활하는.
아, 그런가? 바지까지 나와도? 바지는 그 남색이니까 좀 괜찮지 않아? 이거 해야지. 저희는 힐리언스 선마을에 왔습니다.
팡팡이 여러분.
이게 대박이다.
<laughs> 밍씨 어디 갑니까? 아, 왜, 왜? 아, 왜? 왜 때려? 찍지 마.
아, 토끼 있네, 진짜? 어, 진짜 조금이다.
어디 가는데?
여기 토끼 있어.
음.
먹을 걸 가지고 와야
그래, 먹고 사고 오자.
오, 알파카. 오, 알파카 있어.
어, 알파카, 알파카 먹이도 있어.
오, 어, 소, 소도 있고.
안 되지, 밍.
뭐였는데?
뺏, 뺏어갔어, 밍이 손가락에 있는 거.
어? 얘들아.
토끼 먹어?
<laughs> 뭐 먹네.
엄마 약 올리면 돼.
만져도 되겠다.
만져봐. 토결이가 부드럽나, 이 토끼가 부드럽나.
아, 부드러워. 시용 뺏어간다? 귀엽네. 아, 귀여워. 아, 되게 부드러워.
밍이 알러지가 조금 먹이고 싶네.
얘는 신선한 것만 좋아하라고.
응.
이거 먹을 사람. 아, 이거 먹을 토끼.
이거 먹을 사람.
이거 먹을 토끼.
어, 토끼 나왔어.
무거우면 이제 내려놔.
아, 귀여워.
아, 보둥보둥보둥.
아, 손 씻자.
응, 알파카만 주고 진짜.
가서 보둥보둥보둥 그랬어.
귀여워, 근데. 아, 이, 이 양, 염소도 줘도 돼?
줘도 되지.
염소도 줘, 미니야.
뭔가 침 뱉을 것 같은데.
왜? 응? 아니야. 그냥 주면 안 뱉어.
아니, 나 염소 먹을 텐데.
염소 줘.
응, 아빠가 아빠가 알파카 해줄게 이렇게.
엄마가, 아빠가 유인해.
응. 응.
뭘 말한다. 빨리 달래, 빨리 달래. 쟤 안 줬잖아. 빨리 줘.
알았어, 알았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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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laughs> 왜 난 안 줘? <laughs> 나도 줘. 하잖아.
엄마 얘 이거 잡았어.
얘 안 줬어?
쟤도 다.
뱉을 것 같아, 근데. 놀리지 마. 쟤 줘, 걔 줘, 잘 줘. <laughs> 화날 것 같아서.
왜? 아니, 제가 안 먹었어.
아, 그랬어?
예, 줘, 줘, 줘.
자기, 얘 옆에 친구는 먹었는데 자기 안 먹었다고 지금.
마지막이야?
어.
아, 마지막 하나야? 어떡해. 다 달래. 애기. <laughs> 마지막인 거 알면 침 뱉을라.
왜?
이렇게 배고프냐? 진짜 템플스테이 온 느낌인데? 이거 많이 먹어.
나 이렇게 먹어야.
응?
왜 이렇게 물이 많아?
아, 배추 씻은 물이야. 응. 아니야, 괜찮아. 어찌 이렇게 가만히 있을까?
그러게.
어렸을 때부터 저희 그 직원들이랑 같이 자라가지고 같이 키워가지고 사람하고 별로 안 무서워해요.
아, 아야, 그 아무리 안 무서워도 이렇게 가만히 있지?
이거 봐봐.
아, 몸이 불에 탈 것 같아. 응. 엄마 몸이 불에 탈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아빠 와봐. 밍 불에 탈 것 같아? 와, 밍 이렇게 보니까 진짜 컸다.
음, 엄청 컸지.
완전 청소년 되는 것 같아 이제. 어리, 어린이가 넘어서.
엄마 나 나가고 싶어.
나가, 미니건 나가면 근데 갈 데 있어?
밖에 나가봐. 뭐 있나.
싫어.
고문이야, 고문 아니야 민이한테. <laughs>
미니한텐 고문이야.
제발 나가자.
고문인가? 밍 여기서 되게 피피티 한번 해. 여기서 지금 해봐 피피티.
더워.
머리가 안 돌아가지.
핸드폰, 핸드폰에서 질문 안 해?
뭐라고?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어, 오늘. 어, 어, 오늘 이러는데 그 민규리가 비행기에서 어, 오늘 비 올 것 같아요. 이거 하는 <laughs> 말투가 떠올랐어.
비행기가 뜨면은
엄마, 엄마 주체를 발이 날 거야.
주차를 못할걸? 인터넷 안 터져서?
응, 돼.
뭐 한다고?
엄마 돼.
하지마. 여기 지금 핸드폰 디톡스 하는 곳이야.
어? 무슨 말이야?
핸드폰 안 하는 곳이야, 여기.
어, 진짜.
뭐해 밍? <laughs> 재밌는 거 하네?
알겠어.
머리 부딪히지 말고.
반짝이는 아침 가벼운 발걸음으로 출발해요. 토끼가 폴짝 알파카 인사해요. 어서 와요.
음. 와, 저절로 올라가는 거 진짜 신기한데?
그지 밍?
올라가야 될까?
여기
그래도 경사로 올라가면 되지 뭐.
산책한다 생각하고 한번 가보자.
엄마 찍어줘.
음, 찍고 있어.
나 이거 봐봐.
오, 우와. 오, 이렇게 돌아가는 거네. 근데 한 명, 한, 한 명씩 떨어지네?
<laughs> 봐봐, 다시 보여줄게.
어떻게 <laughs> 떨어져서. 음. 으악.
생존해야 돼, 이거는.
생존해야 돼?
봐봐.
음.
오, 천천히 하니까 된다.
생존 성공. 오, 생존. 아!
야니네 하고 인사할 때 우린 세상 제일
이 누나는 아빠한테 잘해야 돼.
열심히 한번 신고 끝나.
아, 눈곱도 안 닮았네. 예쁘다. 예쁘게 나오네.
가식적인 모습이야?
가식적이지 않아. 나 바로 책 읽고 있어.
다리는 매우 가식적인 느낌인데?
아, 그래? 아니, 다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됐다. 딱, 딱 편해.
더 나오니?
내 핸드폰으로 새로. 귀가 찢어질 것 같아. 내 목소리에. 그거 무슨데? 염소 같은데?
오빠가 희생한다.
그치? 엄마 진짜 귀가 찢어질 것 같아.
내려올 땐 좋지, 밍. 어, 예쁘게 나오네. 이거 신나.
강아지.
이거 신나.
어, 따라 선생님 말씀 들어야 되는데.
밍, 밍, 잘 잡아야 돼. 놓치면 안 돼.
쟤, 쟤 안 돼, 쟤 안 돼. 아이고, 잘 가네. 아이고.
힘, 좀 편하지?
어. 아이고, 너가 나 끌고 가려면 힘들어서 안 되겠다.
아. 노을. 노을. 밍 오빠한테 가봐. <laughs> 쳐다보긴 한다. 어.
노라!
간식이 많은데.
응.
응? 두 개씩 줄게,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햇살이 반짝이는 아침 가벼운 발걸음으로 출발해요.
응, 좋겠어.
토끼가 폴짝 알파카 인사해요.
우리야.
어서 와요 힐리언스 마을에. 핸드폰은
너구리 일로와. 간식! 간식! 간식!
꽃이 피어나요. 숲속 바람 속에서
이 엄마한테가 간식, 간식 있네.
간식!
힐리언스 마을로 가요. 우리의
어구 예뻐, 어구 예뻐. 눈곱 좀 떼주고 싶다.
흘러가요.
떼줄까?
어.
응?
찜질방도 웃음 천국 목욕탕에 반짝 물방울
어구 잘 떼주네. 어구 잘 떼주네. 고양이 좀 키워봤다고? 어구 예뻐, 어구 예뻐, 어구 예뻐, 어구 예뻐.
아빠 힘들어서 못 올라가겠다. <laughs> 오, 밍, 저거 봐봐.
우리만의 이박 삼일 여행.
노래 내려오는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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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음, 무섭다, 야. 밍, 뛰어가봐. 따라갈까, 봐. 밍, 노을, 밍.
새소리 밤엔 별빛 숲속의 잠은
밍이가 노을이한테는 마음을 얼마나 줄라나. 다가오면 무서워해.
<laughs>
목공방에서 만든 시계
쟤 아직 애기여가지고 어, 감당이 안 돼.
음, 그 천방지축.
않아요.
미니가 간식 주면 좋은데. 손에 침 묻어가지고.
나도 이거 머리로 그랬는데.
향기 속에
뭔가 무서운 거.
하고 인사할 때 우린 세상 제일 행복했죠. 노을빛 물든 언덕 위에서 손잡고 걷던 그 길 위에
두 독립군이야? 독립군, 안중근. 사탕 먹고 있는 안중근.
어, 이제
좀 가까이 대서 찍자, 밍. 힘들어?
반짝였죠. 그게 바로 여행의 기적. 다시 돌아올게 그곳으로 노을이랑 우리 함께.
살살 천천히.
힐리언스 마을 우리의 노래 계속
그리고, 그리고. 그러네. 나 아까 이렇게 세게 내리니까 계속 내가 손대고. 위치를 내려서 밍이가 살짝 맞춰볼게. 여기서 좀 밑에서 되겠어? 어? 어, 키고. 천천히 내리고.
위치 맞춰봐. 니네 내려봐. 위치 맞추고. 됐어?
아.
좀 흔들릴 거야. 할 수 있겠어? 어? 저 반대.
육, 점, 칠, 점,
좋아.
색이 더
섞어서 먹어, 밍. 밍. 아파?
어.
그래도 밖에 보면서 이렇게 하는 게. 한 시간 동안 뭐 했어요, 밍이?
넘어질 뻔했다.
미니야, 여기 눈 밑에 점 생겼다.
봐봐.
벌레인가 봐. 잠깐만 가만히 있어. 엄마 봐봐. 벌레는 아니고 뭐 약간 으! 뭐야 이거.
벌레는 아니고 좀 벌레 아니고 좀 기어다니더라.
나무, 나무까지. 아, 으.
아니야. 아, 시원해.
아, 아까 그거 같아.
아, 시원해.
미니 사슴하느라고. 이거 뭔데 더럽게 신발을.
아, 시원해. 이 시원해 좀 한번 쳐줘봐. 진짜. 뭐 하는겨?
그랬지만
예뻐?
예뻐. 어, 나 완전 빨라. 얼굴.
나는 한,
듣기생이야? 시계 실고기? 응? 소개해줘야지.
음, 실마술.
음.
아니, 이거 안 돼.
안 돼?
어, 아니, 돼.
네? 오, 두 개가 됐어? 오, 오! 아, 끊어버렸어, 힘으로? <laughs>
<laughs> 원소의 용들이고, 어, 이거는 뱀들이고, 이건 뱀들이고, 어, 이거, 이건 뱀들이고,
용? 음. 이거 다 외울라도 힘들겠다, 밍. 밍은 다 알아? 아. 어. 지렁이는 없어?
없어.
아.
응, 이제 나왔을 거야.
여보. 목공 커플?
응.
햇살이 반짝이는 아침 가벼운 발걸음으로 출발해요. 토끼가 뿔짝 알파카 인사해요. 어서와요 힐리언스 선마을. 핸드폰은 잠시 off.
대신 웃음은 넌 이야기꽃이 피어나요. 숲속 바람 속에서 부터 힐리언 선마을로 가요. 우리의 시간은 천천히 흘러가요. 지옥의 찜질방도 웃음 천국에 탄산 목욕탕에 반짝 물방울 볼 놀이랑 산책하며 기억 속에 사진을 찍어요. 이 순간이 평생의 힐링이야. 우리만의 이박 삼일 여행. 산길은 좀 힘들었지만 그 끝엔 달콤한 바람이 있었죠. 아침엔 새소리, 밤엔 별빛, 숲속의 잠은 마법 같았어요. 목공방에서 만든 시계, 우리 손길이 닿은 시간, 그 안에 웃음이 멈추질 않아요. 틱탁 우리 추억이 흘러요. 힐리언 선마을로 가요. 나무 향기 속에 마음이 쉬어요. 양임에 하고 인사할 때 우린 세상 제일 행복했죠. 노을빛 물든 언덕 위에서 손잡고 걷던 그 길 위에 우리의 웃음이 노래처럼 남아서 마을의 하늘에 번져요. 핸드폰 없는 세상 속 진짜 우리가 있었죠. 말이 많아지고 눈이 반짝였죠. 그게 바로 여행의 기적. 다시 돌아올게 그곳으로. 오늘이랑 우리 함께 힐리언 선마을 우리의 노래 계속 흘러요. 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